안전한 거 하세요. 안전한 거, 안전한 거. 일로 와, 시우야. 아, 정말 왜 자꾸 수비 있는 쪽으로 가는 거야. 쟤 있는 거 안 보여? 또 여유 접근할 때까지. 시우잖아. 자, 또 벌리고 또 접근. 정준이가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니까 지금. 지금 저기 승용아, 승용이가 움직임을 보여줘야 돼. 계속 수비에 붙잡혀 있어. 야, 헤딩은 내가 먼저 하는 거야. 내가 먼저 하는 거야, 헤딩. 야, 최강인 뭐하냐? 너는 걷어낼 준비해야지. 나가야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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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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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받아줘. 아이, 뛰면서 받으면 못 받잖아. 볼 여유, 또 여유. 아, 왜 자꾸 제낄라 그러는 거야? 여유. 끝까지 해야지.
안 붙어줘 왜?
왜 안 해? 볼 등전아, 등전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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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뛰어.
아, 그걸 미리 해놓으면 되잖아.
왜 이렇게 늦어 한 템포.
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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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너 여유 있게 안 할 거야? 뭐가 그렇게 급해? 이리 봐. 급하게 하지 말라고 지금 호흡 좀 해. 사람 체크야, 사람 체크야. 십오 번 들어와야 돼. 자, 유민, 야, 제 정준이가 가는 거야.
돌고 봐야지.
정준이가 가는 거라고. 정준이가 여기라고. <laughs> 돌려 뒤로 갔다 가, 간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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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볼솔 가. 주변 확인, 주변 확인, 주변 확인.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돌아가야지. 너 또 잡혀있잖아. 야, 너 움직임을 줘.
올라가. 걸어줘 벌려줘 벌려줘 이제. 야,
아니, 야, 네가 움직임을 안 줘.
쓸데없이 볼 탔어.
지금 창민이도 미스난 거고, 야, 지금 네가 빨리 움직였어. 왜 쟤랑 같이 움직여? 어? 또 볼만 보고 있잖아. 야, 네가 뛰었어 봐. 정준이가 안으로 넣었을걸? 됐어, 됐어. 또 여유 있게 괜찮아. 주변 확인 안 하니까는 너 미스난 거야. 창민이 또 앞, 앞 발만 더 나가잖아. 접근할 때 뒤에 확인해. 개혁이 확인 안 해? 뛰어, 승용이. 승용이 뛰어! 아우, 승용아. 또 급하게 하지 말고. 아.
아 진짜.
시우야, 시우야, 의미 없어.
차분하게 좀 해.
그렇게 하는 거.
재혁이는 사람 체크 안 해놔? 너 나가고 제 칠 번 체크하는 거야. 빨리 미리 체크해야 된다고 몇 번 얘기해.
이게 안 되면 민수야.
톡 여유. 앞으로 컨트롤 해놓으니까. 자, 여유. 이 차 동작. 자, 안 받을 거야. 안 받을 거야. 주변 확인 안 해놔. 미리 안 해놔.
어, 조절이 지금 완전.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못 돌게만. 그렇지. 정준아 소유해야 돼. 소유, 볼 소유.
지금 있다.
아, 유민아 좀 미리 해야죠. 야, 뭐 쟤 하는 거 구경하고 있어. 잘하나?
제
뒤로 벌려야지. 이제 뒤로 벌려야지. 쫙 벌려, 쫙 벌려, 쫙 벌려. 네가 빨리 안 벌리니까는 걸리는 거라고. 야, 신경 쓰지 말고 벌려놔.
고개를 안 드니까 안 보이잖아. 고개 들어가서 사이드 치고 나오면 되는데.
투덜대는 것 봐.
클리어.